하루하루 몸이 예전 같지 않다면 영양제부터 찾기 전에 이 5가지 음식부터 챙겨보세요. 약보다 먼저 음식입니다. 첫째, 비타민 D는 알약보다 햇빛과 음식에서 채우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고등어, 계란, 노른자, 버섯만 일주일에 몇 번 더 챙겨도 골다공증 걱정이 확 줄어듭니다. 둘째, 오메가3. 굳이 비싼 캡슐 먹지 않아도 됩니다. 등 푸른 생선만 일주일에 서너 번 먹으면 혈관이 맑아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바로 옵니다. 셋째, 루테인. 눈 영양제 안 먹어도 돼요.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같은 녹색 채소에 이미 루테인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노안 걱정되는 나이라면 하루 한 접시 습관이 훨씬 강력합니다. 넷째, 유산균. 장 건강은 알약보다 발효식품이 더 직방입니다. 김치, 요거트, 청국장만 잘 챙겨도 배가 편해지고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다섯째, 코엔자임 큐텐. 이건 고기와 견과류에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삼겹살 아니어도 소고기, 닭고기, 아몬드, 호두만 꾸준히 먹으면 심장 건강과 기력이 훨씬 안정됩니다. 결론, 50대부터는 영양제보다 음식이 먼저입니다. 몸은 알고 있습니다. 좋은 재료가 들어오면 바로 반응합니다. 진짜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습관 만들기 도와드릴게요.